뭐 원인 것 같아요. 지금. 오.
아울스 화이팅 한이상님이 와, 우리의 남구농구가 해설분들 화이팅.
네. 네.
중계했는데 김대영 해설은 어제 한 8시간 9시간 중계하고 오늘 게임 한 3개 뛰고 미들슛으로 깔끔하게 득점 신고합니다.
네. 네. 네.
최승열 좋은 선수거든요. 자, mismatch예요.
넣어줘야죠.
미스매치. 못 받고요.
야. 오, 잘 끌어주고요.
자, 몸싸움 시작됐어요. 소싸움. 정성조 얼굴에 대놓고 in your face 했는데, 아, 이건 뭐죠?
아, 정성조 잘 줬고요.
이건 MSA가 under layup 실패.
야. 잘 베꼈고요.
또 속공이에요.
예.
또 속공.
제가 봤을 때 정신을 못 차린 게 아니라 코트 밸런스가 안 좋은 것 같아요.
올릴 수 없었어요, 이 파울.
그렇죠.
아, 정성조.
넘버라니 참 힘이.
그것도 냉정하게 얘기하면 9번째, 10번째 로테이션이에요.
네.
전상용이 밖으로 나갔죠? 아, 최승열이 한번 긁었는데
와.
하면서
그렇죠.
Step back.
와. 야, 이야.
아, 최영원이
40대 29. 정성조 <laughs> 나윤혁이 맡고 있어요. 와.
골프 공수환.
아, 진짜 가드보다 더 빨라버리니까 뭐.
최영원이
야, 자판기네요. 정성조도.
정지강의 nice rim protecting
이야, 정성조. 어?
고요.
오.
아, 또 한 번 전현기를 녹여냅니다.
이야, 저기에 페이크가 영상에는 안 남기겠죠? 한 3개 들어갔어요, 지금. 와, 와. <laughs>
근데 못 따라가네요. 잘 줬고요. 아, 갈 준비를 하고 있는 정성조가 내가 왜 이 레벨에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지를 보여줍니다.
네. 수비를 보여주네요.